나의 일기 속에 향한 눈빛에 넌 나를 위해 춤을 춰. Gotta go with the dream. 나와 꿈을 꿔 준비돼 있어. You're so pretty. 이제 스텝을 밟아 좀 더 사뿐하게 마치 회전목마같이 나의 마음을 담아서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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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너와 계속 뛸 거야. 로고고 다다다다다 열라 로고고고 다다다.
<clears throat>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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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션 팩토리 제이션입니다. 여러분들 셔나 반가워요. 자, 인사를 좀 해주시고. 이영기님, 아, 이뻐. 애들이 이쁜 거죠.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빨리 올라왔는데, 채팅. <laughs> 자, 디핌 셔나, 류한이 셔나, 혼자라면이 아이조님 빨리 내됐으면 오늘 이렇게 엄청난 채팅의 속도 여러분.
플레이메이커님 셔나 반갑습니다. 아까 피아노 나올 때 너무 좋았어요. 피아노, 아, 제가 쳤습니다. 버벅거리면 접니다. 예. <laughs> 나가니 아무튼 셔나. 두꾸꾸님 셔나 안녕하세요. 이영기님 셔나 안녕하세요. 위저님 뭔가요님 어서오세요. 냠님 어서오시고요. 에나씨님 어서오세요. 셔나. 천무구님 셔나. 유미수님 셔나. 드디어 계란이 라이브네요. 류하님 반갑습니다. 박성민님 10분 전에서 21분 전으로 바뀜이라고 하셨는데, 자, 트위치 진영화님 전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위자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고요. 멤부커님 전화 어서 오세요. 위저님 전화 반갑습니다. 햄치울님 전화 어서 오시고요. 수호님 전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유리채 맞으시네 라고 하셨는데, <laughs> 천님 전매 특허는 저리는 거니, 손발이 저리시네. 탁동타님 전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곽구님은 안 오신 건가? 뭐 이렇게 편집하면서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와보사비즈님 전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콜랜드님 어서오세요. 전화 반갑습니다. 두코군이 아 드디어 브이라이브 오늘 실시간 하는 거 맞죠? 그러니까. <laughs> 곽구님 어서오세요. 부금에 아무도 안 물어봐. <laughs> 아 참나. 음생님 전화 처음부터 웃기시라고 영상 도전 보세요. 예, 이거 인사드리고 나서 바로 한번 볼게요. 유민선님 오늘 기쁜 날이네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clears throat> 위전분들 다 보셨는데 신기하다. <laughs> 20분 남았다. 그렇죠? 예. 20분 남았습니다. 지금 딱 20분 남았는데, 좀 이따 10시 되면 일단 먼저 공지 한번 드릴게요. 일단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 37분 계신데요. 9시 55분이 되면 이제 유튜브는 종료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온 이유는 이제 트위치에서 같이 볼 거기 때문에 트위치로 좀 넘어와 주십사 하고 이제 유튜브를 좀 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조금 같이 이제 얘기도 하다가 그리고 이제 트위치로 아예 넘어갈 겁니다. 아까 보셨죠? 네. 유튜브는 영상 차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좀 더 틀면 아예 터져요, 방송이. 제가 방송 한번 터진 <laughs> 방송 한번 터트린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 방송 터진지도 모르고 계속 영상 보다가 나중에 터진지 알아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되네요. 음생님이 이제 그거를 이제 딱 음생님 덕분에 아 이제 그걸 알게 됐죠. 어느 정도 하면 터진다. 그렇죠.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유튜브에 계신 분들 지금이라도 트위치로 계속 넘어가시면 됩니다. 트위치 가셔서 제이션 검색하시면 2명 나옵니다. 근데 그 제이션 언더바가 저예요. 딱 봐도 알아요. 전지 제이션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트위치로 좀 와주시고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트위치 앱을 깔아야 돼요. 유튜브 앱하고 똑같습니다. 유튜브 앱 깔듯이 트위치 앱도 앱스토어나 뭐 플레이스토어나 원스토어에 가셔서 트위치로 앱을 깔고 구글 똑같이 유튜브랑 똑같이 구글로 로그인 하시면 돼요. 예, 로그인 하셔서 제이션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제이션 팔로우 해주시고 10시부터는 같이 브이라이브 눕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가님 그 팔로우 감사드리고요. 시루스님, 뭐 이게 어떻게 읽어야 돼? 유즈, 썰 유즈인가요? 혹시 띄어쓰기해서 <laughs> 썰 유즈인가? 일단 팔로우 감사합니다. 예. 햄찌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그렇게 좀 넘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예. 햄찔님은 곽하라고 <laughs> 곽구님 방송은 아닌데 <laughs> 곽구님한테 인사를 드렸습니다. 곽구님 받아주세요. 햄찔님. <laughs> 채팅으로 인사하신 것 같아요. 9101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 자, 타임코스트님 안녕하세요. 크크크크. 예, 그렇죠. 자, 일단은 웃으라고 드린 영상으로 이제 하나 볼게요. 이런 프로그램이었죠. 예. 자, 각구님이 하나 보내주셨는데 이거 재생이 안 되냐? NIC님 영상이네요. <laughs> 싱크를 잘 맞춰서 해주셨네요. 저도 이거 제 영상 올라온 거 이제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저도 이제 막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엄청 막 고민을 했거든요. 멤버 12명이 나오면 12명을 다 어떻게 하지? 막 어쩌고저쩌고 막 되게 고민했어요. 얘네들 이렇게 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튀어나오게 할까, 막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아니면 앞에 거랑 합칠까, 전에 했던 거랑 합칠까, 뭐 고민 엄청 하다가 그냥 저는 그냥 아예 그냥 나온 걸로만 하자 그래서 나온 걸로 그냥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빨리 올리자 해서 빨리 올렸던 거고, NIC는 또 이렇게 곡을 다 이렇게 그 편집된 곡에다가 그 이제 챌린지 한 거를 또 입혀가지고 이렇게 해줬네요. <clears throat> NIC님 유튜브 검색하시면 AKB48 NIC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예, 구독 한번 좀 해주시고, 영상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영상을 잘 안 올려서 그러지 <laughs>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그래서 지금 NIC님 이제 뉴욕에 계시거든요. 예.
뉴욕시티, 그래서 NYC인데, 뉴욕에 계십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이렇게 아이즈원 응원하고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서 좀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영상 좀 자주 봐주세요. 영상을 자주 올려야지, NYC님도. <laughs> 저도 자주 올려야 되지만 좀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무구님이 하나 또 보내주셨는데, 이것도 NYC 거예요. <laughs> 같은 영상인가요?
순간들이 눈앞에 다가올 그때까지 너를 위한 춤을 춰 우아하게 Like sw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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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마법은 기억나.
뭔가? 아무튼 자, 9분 남았습니다. 9분 남았고 <laughs> 두 분 뭐 받으신 거 아닌지. <laughs> NIC 홍보를. 자, 두코건이 하나 더 보내주셨는데.
지금부터 생방송 문자 투표 시작합니다.
<laughs> 아, 또 하나 보내주셨는데. 뭐 이런 건가? 희짱 얼굴만 보라는 영상이라. 10시 이제 6분 15초 남았습니다. 자, 918님 하나 더 보내주셨는데. <laughs> 이번에 또 정말 <laughs> 다 나오네, 다 나와 이제 막. <laughs> 개인적으로는 <clears throat> 제 방송에서 제 영상을 도네를 받는 <laughs> 이런. 저희 이제 그 영상 만든 유튜버 분들 이제 그 최근 이제 영상을 자주 올리시는 NIC님, 그리고 원래 영상을 자주 올리셨던 곽구님, <laughs> 그리고 이 방의 주인 제이션 영상 이렇게 세 개를 봤습니다, 여러분. <laughs> 같은 소스를 가지고. 아무튼 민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 팔로우 해주셨으니까 자주 놀러 오시고, 네, 목금토일 9시 반입니다. 정규 방송. 자, 5분, 4분 20초 남았는데요. 그쵸? <clears throat> 한번 일단 제가 브이라이브를 가볼게요. 시작되었대요. 방송이 곧 시작됩니다. 1080. 자막을 꺼야지. 자막을 이게 이렇게 많이 제공을 하나? 영어, 일본어, 중국어, 태국어, 뭐 스페인어 뭐 엄청 많네요. <clears throat> 방송이 곧 시작됩니다. 라고. 지금 화면이 제가 이제 채팅하고 같이, 저희 채팅하고 같이 좀 보기 위해서 이렇게 좀 구성을 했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은. 자, 이제 4분 남았는데 유튜브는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조용히 좀 해줄래? <laughs> 저희 동네가 <laughs> 강아지가 좀, 강아지란다. 개들이 좀, 강아지라고 하긴 좀 그렇고, 개들이 좀, 밤에 새벽에 막 짖어요. 시도 때도 없이. 자, 아무튼, 유튜브는, 여기까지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들 트위치로 좀 넘어와 주시고요. 트위치로 좀 넘어와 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트위치 넘어오시면, 제이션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저 두 명 나오는데 누군지 딱 알아요. 제이션 나오면, 검색하시면 제이션 딱 나오니까 팔로우 해주시고, 방송 접속하시면 됩니다. 그냥 제 채널 들어오시면 바로 방송 볼 수 있어요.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트위치 앱을 깔시면 됩니다. 유튜브랑 똑같아요. 유튜브 보실 줄 알면 트위치도 똑같습니다. 쉽습니다. 트위치도 구글로 로그인하는 것 때문에 로그인하셔서 제이션 검색하시면 한글로 제이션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팔로우 해주시고 봐주시면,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들 트위치에서 뵙겠습니다. 유튜브는 방송 종료할게요. 여러분들 유튜브 안녕. 유튜브 여러분들 트위치로 넘어오세요. 유튜브 바이. 저작권 좀 유튜브 진짜 저작권 내가 <laughs> 유튜브 바이.